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가까이서 찍을 거예요. 왜냐면 여러분한테 제가 어, 확실하고 화끈하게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바로 페리페라. 너무 요새 핫하죠. 그 요새 드럭스토어 이런 데 가면은 항상 많은 여자분들이 항상 페리페라를 바르고 있는 걸 제가 꼭 봤어요. 그만큼 제 주변에 이거 거의 다 쓰고 있고요. 저도 쓰고 있는 그런 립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최신상 색상까지도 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다 가져왔어요. 그래서 다 직접 발라볼 거거든요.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고, 어, 매장 가서 열다섯 개 언제 다 발라봐요. 제가 하는 거 보고 나는 이 색깔이 예쁘다 하는 게 있으면 그걸 가서 발라보시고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열다섯 개 다 가져왔거든요. 같이 발라봐요. 일단은, 음, 일 번부터 천천히 바를 거예요. 근데 일 번 앞쪽에 있는 제품들이 좀 색깔이 약간 빨간 계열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지우는 것도 일이긴 한데 그래도 일 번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지 않고 더 기억을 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일 번부터 천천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술 색깔을 좀 죽여서 없애서 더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음, 이렇게 입술 색깔을 없앤 후 일 번이 바로 이 색상입니다. 심장폭격이에요. 발라볼까요? 딱 빼면요, 약간 이렇게 좀, 음, 다홍색이 나요. 형광빛이 좀 도는 다홍색이거든요. 응. 한번 발라서 입술을 위아래로 이렇게, 이렇게 했는데도 엄청 색깔이 진하죠. 색이 진해서 라인을 잘 발라줘야 돼요. 어, 그냥 포인트 립으로 되게 좋은데요. 데일리로 쓰기에는 조금은 부담될 수도 있고요. 되게 뭔가 포인트로 바르고 싶을 때 있잖아요. 입술만 똑 포인트 줘가지고 그럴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주의할 점이 입술 라인을 예쁘게 발라야겠네요. 색이 진해서 그 라인대로 딱 잘 발라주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색입니다. 심장 폭격. 음, 이거 지우고 이 번 색깔 발라볼게요. 앞쪽에 좀 연한 색깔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앞쪽이 좀 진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지우는 것도 약간 일이긴 해요. 그래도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빡빡 지워보겠습니다. 음. 지운 후에 좀 색을 많이 죽였어요. 이 번도 좀 진한 색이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이 정도 죽여도 색깔이 잘 나올 것 같아요. 이 번은 좀 핫한 색이에요. 제가 저 주변에서도 쓰는 거 많이 봤거든요. 최 예쁜 템이에요. 발라볼게요. 얘는 아까 일 번보다는 조금 더 핑크가 도는 연한 다홍색이에요. 그래, 그래도 얘도 여, 완전 연한 색은 아니거든요. 음, 얘는 예쁘다. 얘는 그냥 여리여리하게 자연스럽게 발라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색이 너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예쁜데요? 어느 정도 색도 있고 근데 여리여리한 느낌이 또 나요, 의외로. 이런 색입니다. 이것도 지워볼게요. 지우고 삼 번 바로 바르겠습니다. 저 근데 이렇게 형광빛 도는 거 좋아해요. 음. 여러분, 형광빛이 입술에 돌면 뭔가 더 좀 피부가 하얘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형광빛 도는 거 좋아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바-, 매장 가서 발라보세요. 진짜 이번 최 예쁜 템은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방금 발랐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음, 추천해드리고 싶은 색깔입니다. 삼 번 발라볼게요. 삼 번은 진짜 진한 빨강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너무 많이 바르면 안 될 것 같아요. 짠! 짠! 되게 빨간색이거든요. 그래서 레드 립 하고 싶을 때 바르는 색인 것 같아요. 음, 이렇게 진한 색들은 입술 라인을 잘 발라줘야 돼요. 요런 색깔. 얘는, 어, 일 번이랑 조금 비슷한데 일 번은 다홍빛이 많이 난다고 하면은 얘는 약간 더 빨간빛이 더 많이 나는 그런 색깔이네요. 네. 그리고 사 번 색깔 바로 발라보겠습니다. 사 번은 미모 열일이에요. 어, 얘도 되게 기대가 되네요. 좀 앞쪽에 있는 색깔들이 좀 진한 핑크, 진-, 진한 다홍색 계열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은 평소에 좀 여리여리하게 좀 은은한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, 어, 의외로 이런 색깔도 발라보니까 되게 나름 느낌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바로 좀 더 지우고 사 번을 발라보겠습니다.
내일 되면 제 입술 엄청 퉁, 퉁퉁 부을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 잠깐만, 너무 열다섯 개를 발라야 되거든요, 오늘. 할 수 있습니다. 앞쪽에 좀 진한 색깔들이어서 헉, 얘는 완전 핫핑크네요. 예쁘다. 그 연예인들이 많이 바르는 그런 핫핑크예요. 옛날에 막 윤은혜 씨가 이런 거 바르지 않았었나? 어디 드라마에서 그런 느낌? 네, 핫핑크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발랐던 색깔 중에 가장 핫핑크죠, 느낌이. 음. 그냥 유명한 핫핑크의 그 색깔이에요. 딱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핫핑크 그 색입니다. 이 색이 진짜 한동안 엄청 유행했던 때가 있었죠. 이런 핫핑크가. 음, 진짜 엄청 유행했을 때가 있었어요. 이런 핫핑크. 일단 이런 색들은 잘 지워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깨끗하게 발라서 다른 색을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근데 페리페라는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제 주변에 전 진짜 많이 봤거든요. 주변에서 쓰는 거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거 보고 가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. 왜냐면 그만큼 예쁘기 때문에 많이 쓰는 거거든요. 음. 그리고 가격 대비 정말 괜찮아요. 오래 쓸 수, 한 번 사면 오래 쓸 수도 있고 막 예뻐요. 색깔이 정말 요새 유행하는 그런 정말 예쁜 색깔들이 많이 있어서 어, 정말 저는 좋아합니다. 그리고 엘프 요정이에요. 엘프 요정은 약간 말린 장미 요새 되게 유명하잖아요. 말린 장미색 그 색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음. 제가 지금까지 발랐던 색깔 중에 가장 좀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요. 좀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. 여러분들 색깔 잘 보이시라고. 네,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. 약간 말린 장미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요새 가장 핫한 색이죠. 말린 장미 색깔은. 그래서 이거 발라보시면 되게 만족하실 거예요. 음. 너무 튀지도 않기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 이거 지우는 것도 되게 일이, <laughs> 일이죠. <laughs> 네, 지워볼게요. 지우고 다음 색깔 발라보겠습니다. 음?
최대한 입술색을 없애고 다음에 바를 거는 인생 입, 이템. 얘는 색깔이 되게 진해서 입술에 뭐가 좀 남아 있는데도 색깔이 나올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다시 한번 제가 없애볼게요. 어? 각질이 좀 일어나네요. 그래도 얘는 갈색이에요. 거의. 갈색이 많이 돌거든요. 음. 전 갈색빛 도는 화장 입술 립 처음 사용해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쁜데요? 이거는 약간 음, 가을이나 이럴 때 발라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다, 자, 다음은 칠 번입니다. 칠 번부터는, 칠 번부터는 조금 연해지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발랐던 것보다는 조금씩 연해지는 것 같은데 칠 번은 약간 이거보다는 좀 더 연한 갈색빛이 도는 그런 색이거든요. 바로 바, 지우고 발라볼게요. 진짜 갈색이죠. 지울 때도 갈색이 나오거든요. 음. 그래서 지우고 발라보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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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칠 번 나님의, 난, 나님, 나님의 템, 나님의 아이템이란 뜻인 것 같아요. 이름을 <laughs> 되게 귀엽게 잘 지었어요. 하나하나 이름이 뭐, 뭐 레드 이런 게 아니라 뭐 핑크, 뭐 뭐뭐 핑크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좀 탁 들으면은 눈에 꽂힐, 아니, 귀에 꽂힐 만한 그런 이름이죠. 그래서 더 기, 그 기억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. 음. 칠 번은 연한 브라운이에요. 근데 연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. 부담 없는 이런 색이거든요. 어, 데일리로 쓰기 되게 좋은 색인 것 같아요. 진짜로. 팔 번도, 어, 팔 번은 비주얼 깡패예요. 근데 약간 얘는, 얘도 갈색이 돌거든요. 근데 어, 이거 되게 궁금하네요. 엄청 갈색 같아서. 근데 얘가 제가 느낌이 왠지 발랐을 때 은은한 갈색이 얘도 돌 것 같아요. 그래서 발라보겠습니다.
제가 이거 다 바르고 손에다가 소-, 아니면 손이나 종이 이런 데다가 색깔 다 비교해서 올려드릴게요. 어, 제 입술에 바른 게 조금 헷갈린다고 하시면 그것도 한번 참고해보세요. 제가 최대한, 어, 지금 연속으로 발라서 기존의 색깔을 좀 없애고 바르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좀 더 확실하게 보고 싶다고 하시면 그거 참고해서 또 봐주세요. 색깔을 많이 발라볼게요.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. 음, 그죠? 연한 색깔의 갈색인데 얘 되게 예쁜데요? 의외로. 음, 되게 예쁘죠? 의외로 저 이거 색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이거 발라보기 전에는 저 이거 안 샀을 것 같은데 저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색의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, 근데 이거 막상 발라보니까 뭔가 그윽한 느낌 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음, 예쁘네요. 비주얼 깡패. 다음은 최적 미모입니다. 이거는 여러분 조금 진한 갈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근데 막상 열어보니까 갈색보다는 레드가 좀 섞여있는 갈색이에요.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음, 지우고, 이거 지우잖아요? 별 색이 다 섞여 있어요. <laughs> 하지만 저는 계속 지우고 또 거기에 컴팩트를 덧발려서 색깔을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 입술이 지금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자, 구 번 최적 미모 발라보겠습니다. 보이세요? 색깔? 약간 빨간기가 더 도는 그런 갈색이에요. 갈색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고 오히려 빨간기가 좀 더 도는 것 같아요. 이런 느낌? 근데 색깔들이 좀 정말, 어, 큰 차이는 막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거기서 조금 조금씩 좀 다른 느낌이 전 좀 드는 것 같거든요.
근데 그 조금의 차이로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 다 다르니까 뭐 초이스가 많은 건 또 좋은 것 같아요. 네. 저는 사실 코랄, 그 코랄색 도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오늘은 이번 계기로 여러 가지 색깔을 많이 발라보는데 요것도 그 색깔마다 각각의 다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개 있으면은 그날 기분에 따라서 또 발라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 오늘 제 입술 열, 열일하네요. 열일. <laughs> 열일하는 제 입술. 십 번은 감성 필터입니다. 어, 감성 필터라는 이름에 맞게 좀 은은할 것 같은데 얘도 약간 말린 장미색인데 조금 더 은은한, 좀 더 진하지 않은 말린 장미색인 것 같거든요. 음. 음. 얘 너무 예뻐요. 여리여리해 보여요. <clears throat> 너무 예쁜데요, 얘? 저 입술 약간 좀 빨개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색깔은 그대로 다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음. 색깔, 어, 저는 약간 이렇게 좀 여리여리한 거 좋아해서 감성 필터 되게 마음에 드네요. 다음은 음, 이거는 저번에 제가 했던 거예요. 다른 방송에서 되게 좋아하는 색이거든요. 마린 모템이라고 진짜 형광빛 도는 핑크핑크한 그런 코랄, 코랄 핑크라고 할 수 있는데 어, 진짜 예뻐요. 여러분 기대하세요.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라서 확실하게 지우고 보여드릴게요. 근데 얘네들이 틴트가 장점이 되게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한번 바르면 좀 남아있는 게 저는 최대한 그거를 커버를 해서 없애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사실 뭐 물 먹고 밥 먹고 이러면 없어지는 거 되게 싫잖아요. 근데 얘네들은 지속력도 오래 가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. 색깔 되게 예쁘죠, 얘? 제가 좋아하는 색이거든요. 음, 예쁘죠?
말을 잇지 못하는 아이템, 마린못템 십일 번 추천합니다. 되게, 어, 형광빛 돌아서 좀 애기애기해 보이지 않아요? 좀 어려 보이지 않나? 나만의 생각인가? 근데 예쁘지 않아요? 전 얘 너무 좋아해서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색깔입니다. 음. 그리고 다음으로는 과즙소녀. 과즙소녀는 제가 발라준 색 중에, 발라본 색 중에, 어, 오늘 있는 색 중에서도 아마 제일 오렌지빛이 도는 색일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 오렌지 화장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렌지색, 음, 틴트 하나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발라보시고 구입하세요. 진짜 예뻐요. 오렌지빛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거든요. 오렌지가 지금 핑크가 입술에 많이 있으니까 또 오렌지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보여드릴게요. 상큼하죠? 바르자마자. 완전 오렌지색이거든요. 그죠? 예쁜 오렌지색이에요. 어, 얘 데일리로 발라도 되게 좋은 게 부담스러운 센 오렌지 그런 색이 아니라 그냥 귀엽게 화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데일리로 오렌지 색깔 해서 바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오렌지 전 좋아해요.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발라보세요. 예뻐요, 되게. 다음은 음, 얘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색이에요. 내 맘의 저장. 이거 저는 이걸 데일리로 쓰거든요. 다른 것보다도. 정말 무난무난하게 예쁜 색이에요. 무난한데 되게 예쁜 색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그리고 또 여리여리해요, 느낌이. 그래서 어, 되게 청순해 보이는 느낌이 좀 드는 그런 화장을 할 수 있어요. 그죠? 그냥 여리여리한 느낌? 너무 튀지도 않고 좀, 음, 데일리로 그냥 바르기 좋은 그런 색입니다.
그리고, 어, 두 개가 남았어요. 두 개의 색이 하나는 엄청 진한 색이고 하나는 좀 여리여리한 색이거든요. 근데, 어, 둘 다 매력이 있으니까 지켜봐 주세요. 이렇게 지우고 십사 번입니다. 꽃길시장 시작! 시장이 아니라 꽃시장이 아니라 꽃길시장 시작! 이렇게 발음이 안 돼. 꽃길 시작 색깔을 발라보겠습니다. 십사 번 꽃길 시, 시작 색이고요. 여기 이런 색이에요. 얘는, 얘도 약간 말린 장미 색깔 조금 나네요. 그리고 근데 거기에 음, 예쁜데요? 거기에 약간 진짜 꽃처럼, 꽃 색깔처럼 나는 것 같아요. 말린 장미가, 말린 장미색인데 얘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, 음, 그런 말린 장미색인 것 같아요. 데일리로 좋아요. 얘도 튀지 않아요. 되게 무난무난해요. 음, 예쁜 무난무난한 색깔. 다음은 되게 화끈한 색인 것 같아요. 제일 제가 지금 오늘 갖고 온 것 중에 화끈한 색 중에 하나인데, 어, 얘는 보기만 해도 좀 그래 보이죠? 이름이 미모실화? 미모실화입니다. 그래서 얘는 좀 진할 것 같아요. 좀, 좀 많이 지우고 얘도 한번 발라볼게요. 여러분 그 리무버 뭐 쓰세요? 저는 제가 십 년 넘게 쓰고 있는 리무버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거거든요. 스킨푸드? 이거 전 제 주변에 제가 추천해줘서 이거 안 좋다고 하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. 자극 하나도 없고요. 심지어 눈에, 저는 눈 이거 화장 지울 때 눈에 막 오일 껴가지고 막 눈 뜰 때 막 뭐 이렇게 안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, 답답해지는 그럴 때 있잖아요. 그거 너무 싫어하거든요. 근데 얘는 오일이 안 들어있고 그 우유 단백질 성분으로 지우는 거래요. 그래서 음, 완전 자극도 하나도 없고 눈에 막 오일 끼고 이런 거 없어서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그런 리무버입니다. 추천 또 해드릴게요. 자, 십오 번 발라볼게요. 와, 얘는 아, 이거 이런 색깔 발라본 것 같아요. 약간 보랏빛 좀 도는 그런 핑크 있잖아요. 음. 뭔지 알죠? 그 보랏빛 좀 도는 핑크고 이런 거 바르면 되게 얼굴 하얘 보이잖아요. 그런 색이에요. 약간 음. 이것도 약간 아까 그 핫핑크랑 조금은 비슷한데 근데 약간 보랏빛이 좀 더 도는 그런 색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다 발라봤어요. 제가 계속 지우고 바르고 지우고 바르고 해서 최대한 그래도 여러분들께 잘 보여드리려고 좀 지우고, 어, 여기다가 이제 뭐 파운데이션 발라가지고 계속 계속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색깔 하나하나 다 너무 예쁘죠? 여러분, 이 페리페라의 이 모든 전 제품을 어, 저희가 이제 힙스앤립스 매장에서 판매를 할 겁니다. 가로수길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화장품 드럭스토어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화장품도 팔고요. 명품 화장품부터 정말 저렴이 화장품까지 다 팔고요. 거기에다가 뭐 안경샵, 펫 스토어 이런 거 다 있거든요. 그리고 오 층에는 또 정말 너무 예쁘게 루프탑, 루프탑까지 이제 딱 할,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서 놀러 간다고 생각하시고 오셔서 내가 써보고 싶었던 화장품도 다 발라보시고 재밌게 지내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